이든아, 오늘 저녁에 뭐 완전히 <laughs> 아니 도는 게 너무 빨리 돌아 지금. 응? 불렁새 모양. 어이구 어이구. 응? 우와, 장난 아닌데. 오, 오, 오.
그럼 지가 또 딴 데로 가지. 이거 봐.
야, 이제는 뭐.
이든.
어머. 다리 번쩍.
<laughs> 아니 너무 빨라 도는 게.
터득 다 했어?
어.
터득했어, 이든?
아유.
이든 저쪽이 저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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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이야, 저쪽이야. 이쪽 아니야. 구르기 쇼, 쇼, 쇼.
아이고 주여 하나님. 아이고 주여.
구르기 쇼, 쇼, 쇼.
아이고 주여 세 번.
김연아의 사회전 회전하고 똑같네. 이런 애기가 있어? 이렇게 빨리 도는 애기가 있어?
여보, 우리 애 세 키울 때 한 명도 못 봤어, 그죠?
깔렸어.
응.
난 못 봤어, 정말 기억이 안 나.
기억이 안 나는 거지, 했어.
아, 여보, 지금 동영상 찍는데.
괜찮아요.
어머, 저 할아버지 안경까지. <laughs>
이든 언제 잘 거냐? 우리 지금 1시간 지났다, 뿌뉴.
여보, 몇 분?
분유 줄까? 분유? 우유? 분유? 분유?
끄끄?
분유 먹자.
아이, 까꿍 눈 좀 봐. 장난기가 잔뜩 들어가 있어. <laughs>
장이든!
자지요.
장이든! 장이든!
이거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가 일찍 왔었어야 되는데 네가 지금 이거 보여주려고 기다리고 있었구나.
아이, 그러게.
아이고 고마워 이든아.
이든 이쪽 안 돼. 한번 해보자.
지쳤어.
자, 테스트 해보자, 테스트. 믿음아.
지쳤어. 이리 와. 안 돼, 안아주자.
다리를 번쩍번쩍 들어.
안아줄래. 이리 와. 이리 저.
아유, 제2의 승엽이가 나오겠어.
발달시키자, 발달. 이게 다 발달이지, 뭐요.
너 밤에 지쳐서 얘 안 자면 너 네가 책임이야.
아. 지치면 원래 더 많이 자는데? 지치니까 피곤해서 잘 잘 거 아니야.
아니 너무 피곤하면 잠을 못 이룬다고 애가.
그래?
까꿍.
지금 4명이 다 쳐다봐서 그래.
그러니까.
지영아, 진정시키라니까.
아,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.
애기잖아. 애기가 모른다니까. 자기 컨트롤 못해.
맨날 아니래.
그러니까 오늘은 그만하라니까. 안아주자.
아!
아, 얘는 진짜 무슨 뭐야.
왜? 난 너무 좋구만.
이들이가 무슨 뭐 인형이야? 로봇이야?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이제 지쳤어?
일어나. 할아버지가 네 맘 제일 잘 알지? 할아버지가 안아줘야 돼.
아, 할아버지.
아, 내가 좀 자리 비운 사이 지금 애를.
아니, 이런 적이 처음이잖아. 그러니까 냅두는 거지.
그러니까 그만해라, 이게 내 얘기는.